출발합니다. 경주거리 1400m 1등급 경주인 11경주 출발했습니다. 안쪽에서 5번 미래영웅이 빠른 출발 보였습니다. 바깥쪽에서 10번 신규 강자와 가장 안쪽 2번 상감마마가 뒤늦게 치고 나오면서 선행에 나서고 있습니다. 2번 상감마마 안쪽에서 선행에 나서면서 격차 2마 신차까지 벌려가기 시작했습니다. 5번 미래영웅이 2위, 10번 신규 강자가 바깥쪽 3위, 12번 디플로매틱 미션이 바깥쪽 4위로 따라붙습니다. 그 뒤에 9번 브리그가 5위권이고 안쪽에 6번 토스코노바켓이 선두그룹 뒤쪽 5, 6위권에 달리면서 이제 3코너 접어드는 시점입니다. 2번 상감마마는 격차를 3마신차 이상 앞서면서 단독 선두로 경주를 이끌고 있습니다. 2위 그룹을 이끄는 마는 10번 신규 강자, 바깥쪽 12번 디플로매틱 미션, 안쪽에 5번 미래영웅이 2위 그룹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9번 브리그가 그 한가운데 5위권 따라가고 있고 6번 토스코노바켓은 계속해서 2위 그룹의 뒤쪽 6, 7위권 따라가면서 이제 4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 직선주로 눈앞에 둔 시점에서 4마신 앞서 있는 2번 상감마마와 바깥쪽 10번 신규 강자, 이제 본격적인 승부가 펼쳐집니다. 안쪽에 2번 상감마마 버텨내고 있습니다만 격차를 좁혀 나오는 10번 신규 강자입니다. 격차 2마신차, 3마신차. 선두는 계속해서 2번 상감마마, 10번 신규 강자, 계속해서 2번 10번 앞서 있고 바깥쪽 6번 토스코노바켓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무섭게 치고 올라오고 있는 6번 토스코노바켓, 안쪽에 2번 상감마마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2번 상감마마를 넘어서는 6번 토스코노바켓, 6번 2번 그 뒤에 10번 6번 2번 10번 6번 토스코노바켓 대단한 마지막 질주를 펼치면서 결국 2번 상감마마를 따라잡았습니다. 1400m 1등급 경주였던 11경주 마지막 직선주로 6번 토스코노바켓 놀라운 걸음을 보여주면서 2번 상감마마를 따라잡았습니다. 주파기록 궁금합니다.